저는 30살 남자입니다. 첫 번째 결혼은 지옥과 같았죠. 연상의 여자친구와의 이별 후 술에 취해 노래방에서 만난 그녀, 처음엔 따뜻했지만 곧 노래방 일을 시작하며 변하기 시작했어요. 결국 제 집에 들어와 같이 살게 되었죠. 처음엔 착실했지만 곧 집안일은 내팽개치고 노래방에만 출근했어요. 생활비를 주며 제발 그만하라고 했지만 임신 소식에 충격, 아이를 지우자는 저에게 그녀는 무릎까지 꿇으며 애원했어요. 결국 결혼까지 하게 되었죠. 결혼 후 그녀의 거짓말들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엄청난 유산과 호화로운 집 이야기는 모두 거짓이었죠. 결혼식에도 장인어른은 나타나지 않았고요. 결혼 전 빚 때문에 집에 있던 금품을 훔쳤었다는 그녀. 700만 원을 갚아주었지만 그 후에도 그녀의 행동은 더욱 심해졌어요. 호스트바 출입, 다른 남자와의 관계, 블랙박스에 찍힌 다른 남자와의 데이트 장면. 결국 이혼했지만 그녀는 아이를 버리고 떠났어요. 양육권 소송까지 벌어졌죠. 지금은 좋은 여자를 만나 재혼했고 아이는 입양 절차를 밟고 있어요. 전처는 아이를 버리고 성매매하며 전국을 떠돌아다닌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모든 소송은 끝났지만 그녀의 악몽은 제 기억 속에 남아있어요. 둘째도 곧 태어나고 앞으로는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